굿모닝 제나님들, 삼월 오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오후 십칠 시 공칠 분에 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시기라는 경칩에 들면서 기묘월이 시작이 됩니다. 자, 을사년 기묘월이라 천간에 뜬 을목의 힘과 지지의 묘목의 힘이 더해져 목기운이 분기탱천하는 느낌이 듭니다만 자칫 경거망동하다 부러질 수 있으니 잘 풀린다 자만하지 말고 너무 앞서 눈에 띄어 관재 구설수 겪지 않도록 조금은 자제심이 필요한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지지 유금 가지고 계신 분들 묘유충이라 변동, 이동수 들어오겠고 충이라 사람들과의 충돌, 트러블 피하시는 것이 유리하겠죠. 지지에 자수 가지고 계신 분들 자묘형인데 이게 약간 무례 지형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무례함이 형살로 이어질 수 있음을 경고하는지라 한 달간 언행에 각별히 유의하시는 것이 앞서 말씀드린 관재구설 잘 피할 수 있는 꿀팁 되겠어요. 자, 지지의 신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묘신 원진이니 결과를 원망하고 후회할 것 같은 일이라면 상대가 누구라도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사주 여덟 글자 모두와 대운의 흐름 등을 모두 고려해야 정확한 감명은 가능하기에 간단히 가지고 있는 글자 정도로 주의할 부분들 알려드리는 것이니 참고하셔서 기묘월 한 달 잘 보내시는 우리 제나님들 되시기를 응원할게요. 자, 오늘의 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우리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분홍색입니다. 선택만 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이 번, 사 번, 일 번, 삼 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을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일 번 제나님들, 자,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어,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는 이 번 컵 카드가 나왔어요. 자, 이제 제가 뭐 이렇게 두 장의 카드를 보다가 그냥 간략하게 한 장씩의 카드로만 아, 오늘의 타로도 봐도 뭐 잘 맞더라 <laughs> 해서 한 장의 카드로 보는 거니까 아, 뭐 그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돼요. 자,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같은 경우 이 번 컵 카드가 나왔죠. 자, 이 번 컵 카드 느낌이 어떻습니까? 컵은 감정이고 어, 이 물은 흘러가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즉 이렇게 멈추어져 있지 않는데 그릇에 담았기 때문에 그 안에 정량, 즉 같은 양이 이렇게 어, 담길 수가 있는 거죠. 즉 같은 마음 상태에서 손을 잡은 거예요. 결국은 어, 서로가 윈윈 할 수 있는 좋은 시너지가 되는 그런 관계를 의미를 하죠. 자, 누군가에게는 이게 이제 어떤 인연이 들어오는 카드가 될 수도 있겠고, 또 누군가에게는 음, 어떤 협력을 이루게 되는, 혹은 뭔가 정말 거래가 성사되는, 혹은 진짜 계약을 따게 되는 뭐 이런 것들과 해당이 될 수도 있겠고, 그런 것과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한다면 아, 뭔가 오늘 굉장히 누군가를 만나서 대화를 했는데 되게 정말 잘 통했어요 라고 하는 그런 카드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중요한 건 아, 이게 이제 처음 만나서 막 마음이 잘 맞았다라고 해서 또 끝까지 같이 가지는 않잖아요. 처음에는 굉장히 첫눈에는 오, 우리 너무 잘 맞아, 어, 운명의 단짝이야 막 이랬는데 알고 봤더니 그냥 한쪽에서 완벽하게 맞춰준 거여가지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완전 가치관이 달라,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 너무 속단은 금물이다라는 것. 하지만 일단 오늘 내 마음에 쏙 드는, 그리고 정말 내 마음을 잘 알아주는 것 같은 뭔가 그런 사람들을 좀 이렇게 접하게 되는 오늘이다. 왜 우리가 뭐 이렇게 어떤 상담을 받으러 가거나 이럴 때도 우와, 내가 진짜 생각하고 있는 그거를 지금 딱 필요한 얘기를 이렇게 쪽집게처럼 딱딱 해주고 막 이러면 야, 여기 용하네, 이런 얘기들을 하잖아요. 음, 정말 듣고 싶은 얘기만 쏙쏙 해주는, 자, 뭐 그런 느낌이어서 이렇게 어, 나 좋다, 나 이제 앞으로 이 사람한테 열심히 한번 이제 상담 받아봐야 되겠어, 이런 마음이 들게 한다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여기에 포함이 되겠죠. 어, 어떻게 다가올지 모르겠으나, 자, 근데 이게 무조건 끝이 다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 한쪽에서 그냥 본인의 어떤 본성을 숨기고 맞춰주는 쪽으로 이렇게 기가 막히게 맞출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은 일단 되게 잘 맞는다라고 보여지는 그런 흐름이라 좀 어, 속단은 하시지 마시되 조금 길게 봐라. 어, 길게 보고 사람은 겪어봐 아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모습만이 전부는 아니라 의심을 하라는 뜻은 아니지만 너무 거기서 야, 우린 정말 운명의 짝이야, 뭐 영원히 함께 이렇게 하지는 말자는 거죠.
어떤 흐름인지 아시겠죠? 자, 조언 카드 여쭤봤더니 우리 어, 지혜 카드가 나왔어요. 자, 말 그대로 이렇게 어, 인내를 극복하고 이 주어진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하되 신중하고 심사숙고해라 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허, 오늘 너무 콩짝이 잘 맞아. 티키타카 너무 잘 돼. 그래서 야, 우리 앞으로 이제 같이 하는 거, 우리 동업하자, 우리 같이 한번 일해보자 라고 해서 막 으쌰으쌰를 했는데 어, 알면 알수록 되게 뭔가 나랑 이격이 느껴지고 막 이렇게 되면 나중에 굉장히 골치가 아파질 수 있겠죠. 뭔가 술자리에서 되게 어, 이 남자 어, 괜찮네? 라고 해가지고서 어, 우리 오늘부터 일 일 막 했는데 어, 성급하게 사귀고 났더니 나중에 봤더니 아, 하나도 안 맞아. 이러면 또 물르기도 힘들잖아요. 요즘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인연 끊는 게 되게 좀 무서운 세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 뭔가 계약을 하게 어, 앞서서 혹은 어떤 거래를 하기 앞서서 혹은 누군가의 사람과의 뭔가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꼼꼼하게 조금 세세하게 그리고 천천히 심사숙고할 필요가 있겠다. 그게 더 나랑 정말 찰떡같이 느껴질수록 더 조금 천천히. 왜? 그렇게 찰떡같이 느껴질 만한 어떤 관계라면 내가 조금 천천히 결정한다라고 해도 기다려주겠죠. 내 인연이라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로즈 투톤 컬러 나왔습니다. 로즈 투톤 컬러를 곁에 두시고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 정말 이렇게 내가 손잡고 싶은 그 누군가일수록 손잡는데 보다 신중하고 심사숙고하시기를, 그게 우리 파란 제나님을 위해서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는 날 되시길 응원합니다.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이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한 장의 카드로 오늘의 타로를 진행해 볼게요. 그래도 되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두 장으로 또 뭐 리딩 길다, 뭐 얘를 뭐 또 많이 든다 이렇게 불만하시지 않도록 한 장으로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고 굵게 가볼게요. 자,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Queen of Pentacle 카드가 나왔어요. 자, 이 펜타클을 소중히 품고 앉아서 계시죠. 우리 그 펜타클을 품고 계신 여왕님이라면 내가 가진 게 되게 많아요. 그럼 이거 다 내 거야 라고 해서 내 욕심만 부리고 내가 되게 이기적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여왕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엄마 현모양처 카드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 나와 내 소중한 내 주변 사람들 다 챙기고 마지막에 나 챙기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 어, 주변에 내 사람도 되게 많을 수밖에 없겠고 굉장히 평도 좋겠고 또 나를 어, 혹여 그 중에서는 어, 약간 아, 이 사람한테 얘기하면 다 들어줘. 그러니까 한번 부탁해보자, 뭔가 좀 한번 어, 힘든 일 있을 때는 기대보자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죠. 예, 약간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들도. 하지만 그조차도 내가 다 받아들여주는 어, 약간 정말 희생정신과 뭔가 베품과 어떤 이런 덕이 좀 어, 이렇게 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 오늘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은 이렇게 나눔과 베품과 정말 선한 어떤 영향력을 좀 끼치는 그런 하루를 보내겠다라고 보여요. 어머, 그럼 저 실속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 우리 어제 이제 삼월의 월운에서도 어, 한 분의 그 운의 흐름에서 그런 거가 나왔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굉장히 좀 베풀수록 좋다. 어, 그래야 내가 나를 따라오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내가 내 걸 더 지켜나가고 더 안정적으로 불려나가기에 좋다라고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만약 그분이 이걸 또 뽑았다라고 한다면 어, 오늘도 바로 그런 어떤 이런 내 사람을 키워나가는 데 좀 중점을 두는, 물론 꼭 그걸 이렇게 목적해서 두는 건 아니지만 이런 선한 마음으로 내 주변 사람들 다 챙기고 이렇게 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우리 노란 제나님들에게 더 좋은 에너지로 돌아올 거다라는 거죠. 자, 오늘 제가 오프닝에서는 음, 이제 오늘 시작되는 경칩부터 시작되는 기묘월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렸지만 그것과 별개로 오늘 또 일림만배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베풀고 나누고 누군가를 케어해주고 했던 이 바로 어떤 나의 좋은 에너지가 굉장히 또 더 큰 에너지로 나에게 돌아올 수 있을 거다라는 것 기억하셔서 기쁘게 좋게 선하게 베푸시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좋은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에게 오늘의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의 조언은 바로 이십일 번 카드가 나왔네요. 자, 이십일 번 카드 벌카드죠? 예, 굉장히 부지런하게 내가 하는 일들을 되게 좀 집중하고 그다음에 관계의 소중함을 좀 부각시켜라 라는 그런 카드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에 되게 열중을 하면서도, 그러니까 내 일도 되게 중요하게 하면서도 나와 소중한 내 주변 사람들의 관계까지 일일이 다 좀 신경 쓰면서, 이게 사실 애정이 없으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그 단단한 관계가 마치 나를 어떤 성곽처럼 둘러싸서 내가 나중에 굉장히 좀 힘들거나 이럴 때 굉장히 나를 위해서 뭔가 이렇게 음, 어떤 보호벽과도 같은 그런 역할을 해줄 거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늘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은 오늘은 내가 좀 약간 손해보더라도 베푼다, 아, 준다, 내가 더 많이 뿌린다. 왜? 오늘 일림만배일이라니까요. 그리고 오늘 경칩이 시작이 되고 기묘월이 시작이 되는 한 달이기 때문에 그 첫 시작을 내가 이렇게 뭔가 먼저 내어주는 것은 굉장히 좋은 아주 하나의 어떤 어, 개운 방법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잘 하시는 우리 노란 제나님들이라고 한다면 삼월 한 달의 흐름이 훨씬 더 좋게 흘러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퍼플 투톤 컬러 나왔네요. 퍼플 투톤 컬러를 곁에 두시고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번 제나님들, 오늘 나는 엄마와도 같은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 한번 잘 챙기시는, 그게 곧 나를 위한 거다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는 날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한 장의 카드로 그냥 살펴보려고 해요. 어, 이제 제가 월간이나 주간 때 한 장의 타로로도 그날 그 일간 타로를 봤는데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두 장으로 길게 하지 않고 좀 짧고 굵게 하기 위해서 한 장씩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의 오늘의 카드는 오 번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자, 이 오 번 Wands 카드는 이 소년들이 Wands를 가지고 뭔가 투닥투닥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약간의 잡음이 생길 수 있음을 얘기를 하기도 하고, 누군가와의 경쟁을 하기 때문에 내가 약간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를 보여주기도 해요. 혹은 어떤 대인관계에서의 살짝 쿵 갈등으로 인해서 역시 내가 약간은 아, 좀 신경 쓸 일이 있을 수 있음을 얘기를 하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뭔가를 도모하기 위해서는 어, 의견이 처음부터 딱 맞아 떨어지면 좋지만 어디 인생사 그렇습니까? 그쵸? 그럼 계속 그거를 맞춰가는 과정에서 대화로 풀어야 되고 또 뭔가 설득도 해야 되고 그런 과정을 거치잖아요. 즉, 이 카드가 나왔다라는 건 어, 저 오늘 피곤하다는 얘기인가요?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뭔가를 어, 추진을 하는구나, 도모를 하는구나, 그냥 놀고 나태하게 늘어진 하루가 아니라 뭔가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움직이는 하루를 보내겠구나. 그 과정에서 뭔가의 어떤 틀어진 모양들을 맞추고 그 다음에 어, 나와 남의 그 다른 생각을 하나로 이렇게 좀 조율하는 그런 과정들을 좀 거치겠구나라고 그렇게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 과정에서 이게 좀 누군가는 되게 그 조율을 제대로 잘 못함으로 인하여 되게 큰 어떤 어, 아주 작은 것에서 시작된 불씨인데 되게 큰 불로 번지는, 그래서 트러블이 좀 크게 나는, 큰 목소리 언성이 막 오가는 그런 일들이 있는 분들도 생기겠죠. 하지만 우리가 먼저 보신 우리 제나님들이라고 한다면, 아, 오늘 약간 트러블 생길 수 있으니까는 약간 부딪히는 거 좀 주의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내가 먼저 살짝 쿵 이렇게 한 발 뒤로 뺀다라고 하면 잘 피해갈 수 있는 거죠. 우리 그러려고 이거 오늘의 타로 보는 거니까요. 자, 제가 오늘 오프닝 멘트에서 오늘 이제 오후 저녁 시간부터 아, 기묘월이 시작이 된다라고 했어요. 게다가 그, 어, 지지에 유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아, 아무래도 묘유충이 걸리기 때문에 뭔가 트러블 생길 수 있으니 좀 주의해라. 아, 혹은 또 자묘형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가, 즉 자수를 가지신 분들이겠죠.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어, 이런 물의 지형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언행을 좀 조심해라 라고 했는데, 우리 분홍제나님들의 그 사주 원국에 그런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이런 카드가 나온다면 이달은 아, 조금 오늘 하고 싶은 말을 반으로 줄이고 어, 뭔가 좀 격하게 행동하고 싶은 거를 반으로 줄이는 게 내게 유리한 날이다 라고 한 달 동안 좀 이렇게 주의하시는 게 좋은 거거든요. 안 그러면 관재, 구설수 뭐 이런 거와 엮일 수 있으니까 어, 내가 운때가 좋을 때는 그냥 넘어가요. 그런데 이렇게 그런 그 충이나 형이 걸릴 때에 내 언행은 유독 눈에 띌 수도 있고, 그걸로 인하여 평상시와 다르게 이렇게 눈에 띄어서 수면 위로 올라올 수가 있을 때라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약간은 더 주의를 해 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카드가 얘기해 준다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조언 카드는 사십오 번 우리 행복 카드를 주셨어요. 이 카드가 뭐냐면 어, 지금 네가 도모하는 이 일, 그게 잘 되는 중인 거야. 어, 오늘 일어나는 약간의 갈등, 뭔가의 언쟁, 논쟁, 뭐 누군가를 설득시켜야 하는 일, 이런 약간 피곤할 수 있는 일들은 그 과정 중에 들어가는 거고 필수로 따라올 수밖에 없어서 어, 따라온 일인 거기 때문에 그런 걸 마다하고 나는 좋은 알맹이만 쏙 빼먹을래요, 이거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서 그 잘 성취되기 위해서 지나가는 과정 중에 꼭 겪어야 하는 트러블이다, 뭔가의 경쟁이다, 갈등이다 라고 받아들이시고 어, 크게 일을 이렇게 산불 번지듯 크게 불 이렇게 번지게 만들지 않고 살짝 약간, 약간 좀 어긋나는 것 같은 게 느껴질 때 내가 먼저 그냥 탁 놔버릴 수 있는, 그게 오늘 이 타로를 본 어떤 가장 큰 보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 그거 꼭 기억하셔서 트러블 혹은 어떤 약간의 언쟁 같은 것 오늘 피하실 수 있는 우리 분홍제나님들 되시기를 약속하깁니다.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오렌지 웜 톤 컬러 나왔습니다. 오렌지 웜 톤 컬러 곁에 두시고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 아하, 오늘 일어나는 모두 일련의 어떤 약간의 내가 원하지 않는 그런 과정들은 그러니까 되게 잘 되기 위해서 필수로 겪고 넘어가야 하는 자갈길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살짝쿵 오히려 내가 한 발짝 뒤로 물러설 수 있는 여유로움과 지혜를 장착하시길 응원합니다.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자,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우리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간 제가 이제 두 장으로 오늘의 타로를 리딩을 해드렸는데, 어, 뭐 보니까 그 이제 주간 타로, 월간 타로 이런 걸 할 때 그냥 한 장으로만 봐도 굉장히 흐름 잘 짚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짧고 굵게 아, 아, 리딩을 해드리려고 오늘부터는 오늘의 타로 역시 한 장으로만 대신 좀 더 어, 신중하게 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야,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카드가 The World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월드 카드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잖아요. 결말 성취 완성 카드죠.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데에서의 결말을 보는, 완성을 거두는 뭔가의 어떤 성취를 누리게 되는 그런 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은 그간 만약에 뭔가 좀 미루고 있었던 게 있었다, 혹은 좀 지지부진하게 진행되던 게 있었다라고 한다면 조금 빠르게 내가 참 이렇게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있는다라고 해서 성취가 이루어지지는 않죠. 아, 원래 이 The World 카드는 내가 지금 이렇게 가지고 가던 뭔가, 뭔가 하던 것에서의 그런 결말 성취 완성을 이루는 거지, 아무것도 안 하고 난 침대에서 맨날 누워서 널브러져 있었어요. 근데 결말 성취 완성을 원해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즉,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노력을 한 것에서의 결과를 보는 그런 한 달이, 아니 하, 오늘 하루가 될 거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부지런히 성취 보시려면 움직이시는 게 되게 좋겠죠. 야, 이렇게 좋은 카드가 나왔는데 아, 저는 오늘 그냥 너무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서 그냥 누워 있었어요 하면은 이 카드는 꽝이 된다라는 거. 아무리 카드가 좋게 나와도 내가 써먹지 못하면 그거는 그냥 다른 사람 좋은 일 시키는 거라는 거 꼭 기억하셔서 오늘 부지런히 내가 꼭 결말, 성취, 완성을 보고 싶은 그 분야에서 오늘 아침 일찍부터 아주 부지런하게 어, 땅을 파보시면 분명히 그 안에 보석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아, 그럼 우리 그 땅을 파서 결말, 성취, 완성을 보려는 그 어떤 The World 카드를 잘 어, 내 손 안에 쥐게 하기 위해서 음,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는 어떤 조언을 해주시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아, 바로 사십사 번 카드. 자, 이 카드는요, 명성 카드거든요. 아, 이 나팔 같은 애가 빵파레예요. 우리가 빵파레를 부르는 거는 되게 뭔가 축하받을 일이 있을 때 불러주잖아요. 그러니까 빵파레 혹은 명성, 입소문, 유명세 뭐 이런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 카드가 나왔다라고 하는 건 내가 그간 했었는데 되게 별로 반응이 뜨든 미직지근히 했었던 것이 터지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유튜버다. 근데 되게 그냥 지지부지해 그랬었었는데 갑자기 뭐 영상 하나가 빵 터져가지고서 갑자기 내가 이렇게 유명세가 확 올라간다든가, 아니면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너님들이 뭔가 그간 했었던 어떤 작품 활동이라든가, 아, 아니면은 어떤 뭐 디자인의 이런 그 어떤 이런 작품들 같은 게 제대로 평가를 좀 못 받는 약간 좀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분위기였었다라고 한다면 그게 오늘 이렇게 딱 발탁이 된다라든가, 내가 어떤 어, 공모전 같은 데다 냈었는데 어, 그게 또 발탁이 된다든가, 아니면 어, 어, 면접이라든가 어, 아니면 어떤 그 채용에 내가 지원을 했는데 아, 하다못해 알바라도 오늘 지원했는데 그동안 되게 쭉쭉 미끄러지고 떨어지고 그러더니만 오늘따라 나랑 합이 딱 맞는 사람이 이제 어떤 그 나를 굉장히 잘 봐서 이렇게 데리고 간다라든가 뭐 이런 흐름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 굉장히 내가 오늘 조금 좀 좋은 그 분위기 속에서 아, 이러한 그 이 운때의 흐름을 가져가겠구나. 근데 내가 이 또 빵빠레 카드는 그런 것도 있어요. 내가 계속 만약에 뭔가 마무리를 줘야 되는데 잘 안 돼. 근데 그거를 계속 소문을 내는 거예요. 막 소문 내고 이거 도와주세요. 뭐 이거 뭐 하는데 누구 아는 분 막 이런 식으로 내가 계속 떠들고 다녔더니 어, 의외로 누군가가 도와줄 사람이 딱 나타나서 어, 그간 그렇게 마무리가 안 되던 게 딱 마무리가 지어지고 이런 상황도 발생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록제나님들의 상황에 맞게끔 요 빵빠레 카드를 잘 가져다가 아, 사용하신다면 이 The World 카드의 그 결말 성취 완성을 더 손에 넣기 쉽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그레이 컬러 나왔습니다. 자, 세련된 회색 컬러, 그레이 컬러를 곁에 두시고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 꼭 어떤 것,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The World 카드의 이 기분 좋은, 정말 잘 안 나오는 카드거든요. 예, 이 어떤 결말 성취 완성 작은 것 하나라도 꼭 거두시고 아주 뿌듯하게 하루를 마감할 수 있는 그런 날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